네, 이왕 손 흔들어 주시는 거 양손으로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네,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자, 저쪽에 계시는 분들도 다 보이는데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축제를 위해서 제가 조금 다양한 음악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두 번째 곡으로 한오백년을 <laughs> 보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한오백년을 왜 준비를 했냐면요. 우리가 요새 살아가기가 굉장히 그렇죠, 각박하고 네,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위안이 될 수 있도록 한오백년을 불러드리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처럼 같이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또 끝나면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조금 더 크게 아시겠죠, 여러분? 한오백년 불러드릴게요. 우리네 삶이 굽이굽이 사연도 참 많죠. 그래도 우리 지금까지 잘 살아왔으니 앞으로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겠지요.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일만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한많은 이 세상 냉정한 세상 우리 모두 다독거리며 함께 같이 해볼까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아주까리 엉키가 여지 마라 누구들 대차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가자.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살아보세 살아봐요 잘 살아보세. 우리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콜!